내 나이는 스물다섯 살. 두 번째 스물다섯 살. 건강부터 일자리, 여가까지. 챙길 거 많은 나이에는 오십 플러스 종합채움으로 빛나는 내일을 챙기세요. 행복한 인생 이막을 열어주는 오십 플러스 종합채움. 취업 코칭 서비스 등으로 당당한 내 일을 챙기고 미래사회 적응력을 높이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앞서가는 내일을 챙기고 나만의 인생 모델 설계로 활력 넘치는 내일까지 챙겨주는 오십 플러스의 든든한 지원군. 새로운 인생의 시작, 광주시가 행복을 더해드립니다. 오십 플러스 종합체험이 궁금할 땐 빛고을 오십 플러스를 찾아주세요.